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년심판이란 드라마 자체가 한국 사회에서 너무 화제가 됐었던 실화 사건들을 다루고 있어요.
네.
특히나 뭐 이천십칠 년 인천 초등학생 살인 사건이라든지 이천십오 년에 아파트 벽돌 투척 사건 같은 것들이 좀 있을 텐데요.
음. 네. 네, 네, 네. 네.
어, 박사님 당시에도 활발하게 활동하시면서 또 이 사건들에 대한 코멘트도 여러 번 하셨을 텐데 이 사건들에 대한 설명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일단은 인천 뭐 초등생 살인 사건은 아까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이제 그 하-, 학업 중단자, 어, 중학교를 부적응으로 보내다가 고등학교, 보통 학업 중단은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가 끝나면 학업 중단으로 딱지를 딱 붙이고 학교를 그만두게 하거든요. 그런 친구가 이제 트위터에서 잔혹물을 공유하는 트위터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공유하던 잔혹물의 가장 경한 잔혹물이 이제 한니발이라는 외국 드라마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인육을 먹는 장면이 뭐 계속 나오는 이런 드라마인데, 그런데 그런 이제 범죄 드라마에서 가장 잔인한 그 영상들을 서로 공유하는 친구들 중에 이제 그, 아, 박양이라는 친구를 만나게 되면서, 박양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진학하지 못한 채 혼자서 집에 주로 있던 친구고, 김양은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학업 중단의 상태로 집에 하루 종일 있다 보니 둘 다 이제 학업 부적응을 해서 부모로부터는 방임 상태에 놓여 있던 아이들이었고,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이 그러면 우리도 한니발에 나오는 장면처럼 한번 해보자 라는 의사 그 합치를 보고, 그럼 피해자를 누굴 물색을 할 것인가 하는 거를 이제 고민을 하다가 결국 선택한 게 이제 놀이터에 그 놀고 있는 어린애를 유인해다가 우리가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한번 해보자 해서 결국에는 목욕탕에서 트위터로 계속 친구와 대화를 나누면서, 어, 지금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하고, 그리고는 시신을 유기하고, 그리고는 일부 시신을 가지고 그 박양이라는 친구를 만나러 가서 그 시신의 일부를 또 이제 잔혹물에 나오는 대로 또 훼손하고, 뭐 그런 종류의 이제 사건이었는데, 그러면 이제 한 가지 의문은 박양은 뭐 실제로 진짜 김양이라는 애가 그렇게 할 줄은 몰랐다라는 주장이고, 어, 그런데 이제 김양은 어, 사실은 일반 어른들도 하기 어려운 잔혹행위를 너무 침착하게 하고는 그 이제 도저히 올라가기가 어려운 곳에 시신을 유기하거든요.
음. 음.
아파트의 옥상에 물탱크 위를 아주 위험한 난간을 타고 올라가서 그 위에다가 시신을 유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 이제 여러 가지 행위들로 봤을 때 도저히 공포를 느끼는 사람은 할 수가 없는 행위를 하다 보니까 아, 이 이제 그 청소년 사이코패스냐 뭐 이런 종류의 이제 그 의문이 들 만한 그런 이제 캐릭터가 아니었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당시에 있었고, 내 기억으로는요.
음.
그런데 이제 그 단순히 그런 사이코패스라고 부르기는 좀 어려운 게, 이게 이제 사이코패스는 만 십팔 세가 돼야 진단을 내릴 수 있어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는 그 전 나이 또래였단 말이에요. 아마도 만 십육 세 정도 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에는 authentic한 사이코패스라는 진단을 내리긴 좀 어렵고, 아마도 뭐 약간의 자폐 비슷한 어떤 사회적인 부적응이 있었던 걸로 보이고, 더하기 이제 아마도 비사회성, 부모가 아이, 부모가 전문직이었는데 아이랑 크게 대화를 나누지 않는 이제 상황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집안에서도 방임 상태로 놓여 있고 혼자서 트위터만 하고, 아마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애가 컴퓨터만 들여다보고 우리랑 대화를 나누지 않아서 이 지경이다, 아이 탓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어찌되었든 부모와 대화를 나누어서 친구들과 또 대화를 나누어서 발달을 시켜야 되는 게 사회성이고, 그 사회성이 발달이 돼야 친사회적인 인물이 될 수 있어요.
음.
내가 다른 사람한테 해코지를 하면 걔가 얼마나 아플까, 이런 거를 상상할 수 있어야 내가 아프듯이 걔도 아프겠지. 이런 게 이제 공감인데, 공감이 발달하려면 굉장히 고등한 인터랙션을 사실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완전 결여된 채 괴물같이 성장한 그런 이제 김양의 사건이 인천 초등생 살인 사건인 거고요. 그리고는 이제 벽돌 사건은 그거는 아이들이 방치, 뭐 방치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방과 후에 부모님이 집에 안 계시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아파트에 살던 그 조그만 남자애들, 초등학생 남자애들 둘이서 맨날 옥상에 올라가서, 원래 옥상에 올라가서 놀면 안 되지. 그런데 이 친구들은 옥상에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이제 저 사람들이 뭐라나 이런 구경을 하는 게 취미였던 애들이 있었는데, 문제는 하루는 이제 뭐 뭔가를 아래로 던져 보니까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고 막 이러니까 야 신기하다 이렇게 돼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옥상에 있는 물건들을 하나 둘씩 이렇게 밑으로 던지는 놀이를 하다가 결국은 벽돌을 던졌는데 캣맘이 머리에 맞고 그 자리에서 즉사한 사건이 있었죠.
음.
아마 이 두 사건을 이 지금 에피소드에 상당히 유사하게 집어넣은 걸로 보여요. 이 드라마에서.
이 시작하는 에피, 그러니까 십 회짜리 드라마인데 일, 이 화에 그 인천 사건이 들어가고 마지막 구십 화가 이제 벽돌 사건으로 이어지거든요.
음. 아, 네, 네, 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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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이제 벽돌 사건의 핵심은 뭐냐? 그래도 인천 초등생 살인 사건의 경우에는 처벌을 받았는데 이 벽돌 사건은 처벌을 내리기가 어려웠어요.
음.
왜냐하면 하나는 소년 보호 처분이라도 내릴 수 있는 나이 또래였고 다른 하나는 만 십 세가 안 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는 아예 처분을 못 내리고 그런 이제 두 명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연령대를 낮춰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왜 나이가 어리다고 아무 처분도 안 받냐. 그리고는 그 하나 보호 처분 받은 애도 왜 형사처벌 안 받냐. 사람이 죽었는데. 그런 종류의 논쟁에 휩싸였던 거죠.
음, 사실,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벽돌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 드라마에서 다루는 방식이 저는 전 좀 염려가 되기도 했었는데, 그러니까 그때 아무런 처분을 받지 않고 삼 분 만에 이제 뭐 어, 너무 어리니까 괜찮다 이러고 훈방 조치된 사람들이 결국은 법이 무서운지 못 배웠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타인의 고통이 무엇인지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십 대 후반이 돼서 성범죄자가 된다.
예. 음, 음, 음,
그래서 뭐 성매매에 관여하고 디지털 성범죄물을 유포하고 굉장히 극악한 정말 사이코패스처럼 굴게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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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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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식의 이야기로 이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저는 실화를 이렇게까지 다뤄도 되나?
네.
이런 식의 염려는 좀 들긴 하더라고요.
아니, 실제로 그런, 그런 경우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마 드라마에서도 그대로 그런 사례들을 그냥 그 답습하는 이런 형태로 어, 언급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소년원을 가보면 너무 알 수 있는 게, 소년원이 일 호 처분부터 십 호 처분까지가 있잖아요.
음. 음.
소년 처분에. 그런데 일 호가 훈방인 거고, 그러니까 일 호부터 이제 점점 점점 중해져서 팔 호 처분 한 달 소년원, 그 다음에 구 호 처분 육 개월 소년원, 그 다음에 십 호 처분 이 년 소년원이에요. 그런데 십 호 처분을 받는 아이들의 이제 그 전과 비슷한, 이거는 이제 전과까지는 아니고 소년 시절에 있는 처분은 전과라고 부르진 않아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전과는 아닌데 이제 경찰에서 기소됐던 전력, 예. 그것도 뭐 전과 아닌 전과지. 많은 이제 잘못을 했기 때문에 기소가 여러 번 된 횟수를 따져보면 보통 소년원 십 호 처분을 받으려면 적어도 육 회, 칠 회 이 정도는 받아야, 그래야 소년원을 가, 가는 거거든요. 육 회, 칠 회를 경미한 것부터 받기 시작해요.
음.
뭐 일, 삼 호를 받, 받는 애도 있고, 뭐 사 호 받는 애, 오 호 받는 애, 뭐 이래가지고 이제 쭉 해가지고 결국 십 호에 도달하는 거니까. 그럼 처음부터 십 호를 확 때려버리면은 애들에게 일종의 쇼크가 일어나서, 아, 나쁜 짓을 하면 엄마 아빠랑 같이 살 수 없구나, 이런 경각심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건 너무 당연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런 이제 사고에 전제가 하나 있는데, 이 전제가 지켜지기만 하면 우리가 엄벌을 한 번에 원샷으로 확 해버리는 게 애들한테는 오히려 계도의 효과가 있는데, 전제가 뭐냐? 아이들과 떨어지기 시작하는, 아이들이 애착을 갖는 부모가 일단 집에 있어야 되는 거지.
음.
그래야 엄마 아빠로부터 박탈을 시켜가지고 뛰어가지고 소년원을 보내는 게, 그게 굉장히 혐오 자극이 될 거 아니에요. 부모와 관계가 좋아야.
근데 부모랑 애당초에 관계가 좋냐, 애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우리나라의 소년 사건이 심각하다고 아무리 얘기를 하지만 소년 사건은 전체적으로는 감소 추세예요. 왜냐? 아이들 인구가 워낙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음.
그럼 오히려 증가 추세인 범죄는 뭐냐? 아동학대. 그렇기 때문에 이 아동학대가 너무 만연돼 있기 때문에 이게 뭐 꼭 주먹으로 때려야만 학대가 아니라 아이들 대부분 방임 상태에 놓여 있는 가정이 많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방임하는 아이들이 결국은 관리를 못 받아서 비행으로 빠져서 처음에 너무 경미한 처분부터 시작해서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해서 이제 상습화가 돼서 결국은 시포 처분이 이제 내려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판사들도 고민을 하는 게, 그러면 좀 더 조기에 좀 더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야 아이들이 이런 아주 열악한 환경으로부터 아이들이 보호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부모도 좀 이 경각심을 느끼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러고 이제 따라다니, 쫓아다니는 사람이 아마 박성민 판사? 주심 판사?
아, 김무, 아, 김무열 배우가 연기한 차태주 좌, 좌배석.
김, 김무열 배우? 네네네네.
<laughs> 네.
네네. 아마 그분은 본인의 이제 경험을 토대로 해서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이 구렁텅이로부터 좀 빨리 끄집어낼 수 있을까, 이걸 고민을 하면서 이제 개입을, 인터벤션을 빨리 하자, 이런 주의였던 걸로 보이고요.
음,
그러한 이제 어떤 철학의 차이, 좌배석은 이 생각을 하고 우배석은 이 생각을 하고 또 뭐 한계에 도달해서 어떻게 돼도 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경력이 많은 주심 판사까지 다양한 이제 판사들이 등장을 하고, 그들의 철학이 오늘날의 이제 소년 사법제도에서 이러지도 못하 저러지도 못하게 하는 그런 이제 결론을 내기 쉽, 쉽지 않음을 아, 야기하는 걸 수도 물론 있죠.
음, 음, 음. 음.
예.
지금 박사님 이야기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가정폭력과 아동학대가 늘어나고 있고 이건 단순히 사실은 폭력을 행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방임하는 것도 학대다라고 얘기하시는 그 문제의식을 사실 소년심판이 제일 되게 진지하고 심각하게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반복적으로 소년은 혼자 자라, 자라지 않는다.
음, 음. 맞아요.
뭐 소년 범죄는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물드는 것이다.
음. 음, 음, 음.
라지, 라든지 아니면 소년을 한 명의 소년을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
음.
이런 얘기 계속 하거든요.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그거를 보면서 아, 그렇지, 가정 환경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 이제 인천 사건 다른 에피소드에서 이제 김양이 백성우라는 남자아이로 이제 바뀌어가지고 등장을 하게 되는데 성훈의 집은 어머니가 이제 가, 그 학원에서 강사를 하시면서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어서 그냥 방치 상태였었던 거죠.
음. 음. 네. 음, 음. 음. 네. 음.
근데 그런 환경에서 이제 아들이 그런 일을 저질렀을 때 이제 굉장히 큰 충격을 받게 되는데 심우석 판사가 네가 죽인 거나 다름없다는 식으로 막 몰아가거든요.
음. 음.
근데 이렇게까지 사실 근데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가족, 그러니까 가정의 책임이 중한 건 알겠는데 사실 뭐 혼자서 아이를 키워야 되는 가정의 경우에 아이를 충분히 보살필 수 없는 건 개인만의 책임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지 않은가? 그럼 이 문제들은 어떻게 해결을 해나갈 수 있을까? 혹은 이야기를 꺼내놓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좀 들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가족을 탓하기는 굉장히 쉬운데 그 가족의 문제를 사회가 같이 해결하기는 되게 어렵지 않은가?
근데 그게 이제 가족의 문제를 해결을 하기 전에 부모가 부모의 도리를 못하면 일단 처벌부터 받아야 돼요. 예. 아이들은 아이들에게 제공돼야 되는 최소한의 어떤 서비스는 언제나 존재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런 종류의 아이를 위한 양육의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 부모다. 그럼 부모 노릇을 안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처벌을 하는 게 마땅하고, 처벌을 할 때 그러면 아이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그게 이제 마을이 필요한 이유인 거죠. 외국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아동학대는 엄벌하고 친권도 제한하고, 대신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아이는 보살필 수 있는 가정에 가서 보살핌을 받게, 또는 시설로 보내게.
음,
지금 이제 아동학대에서 우리가 그 아동보호시설로 분리조치를 하잖아요. 부모로부터 떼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종류의 이제 어떤 일시적 분리조치, 뭐 삼 개월 두고 보자.
음,
그래서 뭔가 좀 개선되면 아이를 돌려보내고, 만약에 삼 개월 두고 봤는데도 개선이 안 되면 그럼 육 개월째 이제 두고 보자 하고서는 또 다시 돌아오면 뭐 육 개월 후에 좀 나아지면 아이를 돌려보내고, 안 되면 그대로 아동보호시설에 있게 만들고, 그런 식으로 하려면 그것도 역시 통합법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정법원을 통합법원으로 만들지 않으면 부모가 아무리 학대를 해도 이거를 분리조치하기가 어렵다.
음,
예. 그래서 모든 게 아이들의 책임으로 치부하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 가출이에요. 예. 부모가 돌보지 않으면 아이들 가출하지.
음,
가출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여자아이들은 성매매로 다 빠져드는 거고, 랜덤 채팅 앱으로. 남자애들은 그런 성매매 여자아이들을 이제 뭐 도구화해서 포주 노릇을 하게 되는 거고. 결국은 지금 우리나라의 이 디지털 그 성범죄 포함 아동 청소년 성매매 산업이 정말 거대한 산업 구조를 이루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됐느냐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 소년 사건에 대한 해결안부터 제대로 찾지 못하여 아이들만 보호 처분하고 부모는 처분 안 하고, 그래서 결국은 아이들이 다 집에서 탈출하기 때문이에요, 결론적으로.
음.
그러니까 이거를 뜯어 고치려면 부모도 처벌을 해야지. 부모를 처벌하고, 부모가 처벌을 한 다음에 처벌 받고 난 다음에 다시 좋은 부모가 되는지 다시 법원에서 관리 감독을 해야 되고.
지금 한국에서 하고 있는 가능한 부모 처벌은 어떤 것들인 건가요?
소년법에 보면 부모 교육 명령을 내릴 수 있게 돼 있는데, 문제는 부모 교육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과태료를 내면 뭐 다 하기 때문에 사실은 징역살이 안 가는 범죄는 범죄가 아니죠, 우리나라는. 그래서 결국에는 어쩌지도 못하는, 부모 교육 명령이 있으되 효과적으로 집행하지 못하는 이런 문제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외국의 경우에는 소년 사건이 발생했다.
음,
그러면 당장 소년범을 그 처벌하는 것뿐만 아니라 부모가 학대를 했는지를 보고 부모가 만약에 마약 중독이고 아이를 돌보지 않는다. 그러면 아이의 친권을 박탈해 버려요.
음,
학대라고 사건 처리를 해서. 그래서 마약이 다 완치되고 난 다음에 네 아이의 이제 친권을 회복시켜 줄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년 사건이 발생을 했을 때 소년만 처분하는 게 아니라 부모를 아동학대로 처벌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렇게 하려 그러면 또 그것도 통합법원이 필요한 거야. 통합법원이 다 있어야만 그 모든 사건이 한 개의 사건으로 사실은 다 유기적으로 연관돼 있기 때문에 한 법원에서 이제 부모는 이렇게 처분하고 아이는 이렇게 처리, 뭐 어떤 조치를 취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잘 몰라서 궁금한 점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예컨대 아이가 범죄를 저질렀을 때 부모가 그것을 이제 충분히 뭐 뭐랄까요, 돌본다든지 아니면 막는다든가 이런 걸 못했기 때문에 분리한다라고 했을 때, 근데 한편으로는 분리가 정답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방치한 부분이 있지만 사실 아주 물리적인 학대나 이런 것이 아니어서 어, 그래도 부모와 함께 있을 때 어떤 보호라든지 애정이라든지 이런 걸 느낄 수 있었는데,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과연 그런가? 우리의 어떻게 보면 가부장적인 사고의 연장선상인가? 그거는 사실 의문이 있어요. 왜냐하면 지난 칠 년, 팔 년이네 이제. 팔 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아동학대 치사 사건이 열 배 늘었어요. 우리나라의 사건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어나는 게 지금 아동학대 사건, 그리고는 무슨 디지털 성범죄 사건, 이런 것들은 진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거든요. 아마 금년에는 스토킹 이제 사건까지 사건을 이제 접수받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가 지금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동학대 치사 사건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방치해도 아이가 죽지, 굶어서. 그러니까 때리는 것만 처벌해서는 안 된다. 방임도 역시 범죄이고 아이들이 제대로 공급받아야 되는 모든 서비스를 부모로부터 공급받지 못할 때는 국가가 개입해야지, 강제력을 가지고. 그거를 좋은 게 좋은 거다. 뭐 부부가 함께 살면 좋은 거다. 뭐 누가 돌보, 누가 제일 잘 돌보겠냐. 지 친부모가 제일 잘 돌보겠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그냥 처분을 안 했던 거예요.
음,
가정폭력 처분 안 하고, 뭐 아동학대도 처분 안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범죄라는 인식을 갖고 있지 못하다가 발생한 게 뭐예요? 그게 정인이 사건이잖아요. 정인이 사건만 발생한 게 아니라 뭐 너무 많았지. 그 이후에 무슨 뭐 할머니가 나중에 알고 보면 애, 애 엄마였고, 예, 그러고는 뭐 언니가 엄마라고 속여가지고서는 키우라 그러니까 엄마 아닌 언니가 집을 나가가지고 애가 집에서 굶어 죽기도 하고, 이런 사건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하는데, 문제는 이제 아동학대를 범죄로 안 보는 거야.
친모였고, 네, 음, 음,
마누라랑 자식은 뭐 내가 마음대로 이제 관할권이 있으니 뭐 내가 이렇게 좀 패도 왜 공기관에서 왜 우리 집에 왜 관여하느냐, 이런 식의 이제 태도 때문에. 그리고는 뭐 그것뿐만 아니라 아, 나는 이 가부장적인 어떤 가치 체계가 그 가정 내에서의 약자 보호에 매우 장애물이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인데,
음. 근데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분리, 그러니까 분리를 한 다음에 아이들이 갈 수 있는 곳이 어, 잘 마련되어 있, 있어야 되는 문제가 한쪽에 있을 것 같고, 한편으로는 방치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학대나 방, 방치 사건이 너무 많아지고 있기는 한데, 만약에 부모들이 꼭 뭐 이렇게 정상, 한국에서 말하는 정상 가족이 아니더라도 어떤 보호자가 아이를 충분히 잘 돌볼 수 있는 조건을 마련할 수 있다면 사실은 방치나 이런 걸 또 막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긴 하거든요.
음, 그거는 또 딴 문제, 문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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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금전적인 지원만으로 그럼 충분하냐?
어. 음,
아, 아동 수당을 주기 때문에 완전히 뭐 충분하진 않아도 이제는 기본 그, 아, 기반은 갖추어졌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음,
왜냐하면 등록하면 지자체에서 이제 아동 수당이라고 최소한의 아이를 키울 수 있는 비용은 주잖아요.
음,
근데 이제 뭐 문제는 그것을 받아가지고 문제는 아이들 키우는데 쓰지 않고 아이에게 쓰기보다는 뭐 게임머니로 다 쓴다거나 이런 부모들이 이제 존재하는 거지.
음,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출산지원금 많이 주고 아동지원금 많이 주는 지자체로 이사를 가가지고 거기서 아이를 네 번째 아이를 낳다가 뭐 두 번째 아이가 학대받아서 죽는다거나 이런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보조금 지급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다라는 거예요.
음.
적법한 절차를 밟아서 뭐 입증에 또 입증을 거듭하여 거부권까지 다 행사해서 그래서 내리는 게 형사처벌인데,
그 소년범죄 재범률이 삼십오 퍼센트에 달하고 교화가 잘 되지 않는다 이런 문제 제기도 있어요.
지금 이 드라마에서 나오듯이 아이들의 문제는 조속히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혀 뭐 학교에서도 아이들을 보호하지도 못하고 혹은 정말 충분히 삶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지도 못하는, 그래서 그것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문제는
피해자가 피해자로서 가장 이제 어떤 아, 한이 풀어지는 순간이 언제냐.